응?
응, 몰랐어.
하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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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들. 꺼봐. 안녕하세요, 굿뉴스입니다. 자, 오늘은 뭐 별거는 아닌데 요게 모르면 또 곤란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어서, 예, 잭입니다. 뭐 피씨비 기판에 연결되는 각종 잭들인데 조금씩 틀리게 생겼죠. 예. 근데 이제 요거를 우리가 이제 설치 기사님들이 그럴 리는 없지만 어떻게 하다 보면 요 부분이 막 당기다 보면 빠져나올 때가 있어요. 그러면 이제 되게 난감하잖아요. 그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. 저도 이 아는 이제 기사님이 이 사진을 보내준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어 이거 어떻게 하지? <laughs> 일단은 가져오라고, 제 현장이랑 연관된 현장이라 그래서 가져오라고 그래놓고 어떻게 됐는지 구조를 보면 얘를 뺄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잘라봤어요. 가위로 이렇게 가까이 한번 보여주세요. 예, 옆에서 잘라놓은 모습이고 제가 빼볼게요. 얘는 옆에가 잘려 있으니까 쉽게 빠지는데, 자, 잘 보일지 모르겠어요. 여기가 이렇게 한쪽이 걸리게끔 돼 있어서 우리가 뽑아내도 이 부분이 플라스틱에 걸려서 빠지지가 않습니다. 근데 이 부분이 어디냐 하면요, 바로 이 뒤에 보이는 은색으로 보이는 이 부분이에요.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뾰족한 걸로 살짝 눌러 놓고요, 선을 그냥 뽑아 주시면 빠집니다. 이렇게요. 예. 근데 이거를 모르면 <laughs> 수리가 되게 어렵겠죠. 이게 이렇게 빠지기만 한다면, 자, 이 부분에 이렇게 전선을 꼬아서 연결을 할 준비를 해 놓은 거잖아요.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이상이 없을 거예요. 예, 되게 간단하고, 정 안 되면 이제 납땜을 하는 방법도 있어요. 근데 그때도 요 단자가 빠져서 우리가 이 단자를 볼 수 있어야 납땜을 할 수 있겠죠. 물론 전기선도 납땜을 해서 연결을 해주면 더 좋아요. 마찬가지로 이거는 이제 앞놈인 부분이에요. 앞놈인 부분 쪽도 이렇게 은색으로 보이는 부분을 누르고 뽑으면 됩니다. 자, 한번 해볼게요. 누르고 뒤쪽에서 당겨주면, 예, 잘 안 나오는데요. <laughs> 좀 고정을 해서 이렇게, 네, 이런 식으로 뺄 수 있어요. 다 비슷한 구조더라고요. 이렇게 걸리는 부분이 있는 거고, 그걸 우리가 눌러서 빼는 거고. 그래서 다시 집어넣을 때는 좀 살짝 올려주세요. 여러분이 눌러놔서 이제 안 걸릴 수도 있으니까 살짝 올린 다음에 집어넣으면 예, 다시 이렇게 띡 소리 나면서 걸려서 빠지지 않는 상태로, 예, 되는 거예요. 여기는 핀 부분이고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이죠. 그리고 이게 사이즈가 좀 틀려요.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또 사이즈가 틀리죠. 그래서 이 사이즈를 보고 요걸 맞춰서 또 수리를 해야 되니까 평소에 피씨비 고장난 게 있으면 좀 몇 개 챙겨 놓으세요. 이런 잭 부분도. 그러면 좀 이렇게 곤란한 문제가 생겼을 때 쉽게 해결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. 예. 오늘 별것도 <laughs> 아닌 팁으로 잠깐 동안, 예, 영상 찍어봤네요. 예, 감사합니다. 자, 요렇게 좀 다르게 생긴 모양도 있는데요. 얘가 걸리는 부분이에요. 이 플라스틱. 그래서 이 플라스틱을 얘는 살짝 이렇게 들어주고 뽑으면 됩니다. 예, 간단하죠. 구조가 좀, 야, 이게 너무 조그매서 옆에서 이렇게 보면 여기 뒤에가 여기 걸리는 부분이에요. 얘는 예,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좀 자세하게 다시 얘도 보여드릴게요. 뽑는 법. 얘는 은색으로 된 이 끝부분이 포인트예요. 이쪽이 아니고 요 끝. 그래서 여기를 누르면서 이렇게 빼주면 돼요. 요 뒤에 걸리는 부분인데 옆면에서 좀 더 잘 보이게 제가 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돼 있어요. 네, 보이나요? <laughs> 카메라를 좀 좋은 걸 사야 되나 봐요. <laughs> 자, 이게 이렇게 뽑을 수만 있으면 전기선을 까서 연결을 할 수가 있으니까 수리가 거의 돼요. 근데 보면은 이제 요 부분이 끊어지는 거거든요, 거의. 그래서 이 먼저 꽂혀 있던 건 거의 못 쓰고, 이런 게 미리 좀 같은 사이즈가 있어야지 아마 수리가 될 거예요. 이게 없으면 이제 이 끝에 여기를 최대한 벌려서 전기선이 들어있던 걸 버리고 용접이란다. 납땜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요런 제가 지금 저는 납땜을 해서 해결을 했거든요. 사이즈가 틀려서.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제가 이것들을 구해온 거예요. 이렇게 여기 있는 게 이게 납땜 세트예요. 잘 안 보인다고 그래서 좀 자리를 바꿨어요. 이게 이제 인두기고, 예, 여러분은 요런 총 모양처럼 생긴 인두기는 사지 마세요. 저희, 저는 옛날에 인두질을 되게 많이 해서 옛날에는 이렇게 펜처럼 생긴 거를 썼었는데 이게 좋아 보여서 샀는데 별로 안 좋아요. 이게 더 불편합니다. 그런데 이제 요런 세트가 있어요. 세트를 사시면 요렇게 우리가 인두로 이 납을 녹여 갖고 기판에 있는 거 요걸로 이렇게 하면 얘가 빨아들이거든요. 그래서 뺄 때 쓰는 이런 거, 뭐 조그만 드라이버라든지 니퍼 요런 게 다 세트로 안에 들어있어요. 요거는 soldering paste, 우리 용접할 때도, 아, 용접이라고 그러면 또 안 되죠. 예, brazing 할 때도 쓰는 그런 종류예요. 더 잘 붙게 해주고 요거를 발라서 전선과 전선을 이렇게 샥샥 발라놓고 납땜질을 하면 연결이 잘 됩니다. 예. 그리고 뭐 요런 잡스러운 것도 들어있고, 요거는 이제 택트 스위치라고 제가 수리할 때 쓰려고 갖다 놓은 거예요. 여러분 에어컨에 버튼 눌리면 눌리는 스위치 있죠? 대부분 이런 택트 스위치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거 고장나면 그냥 이런 거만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. 요 납땜 세트는 하나 있으면 수리할 때 되게 유용해요. 예. 그래서 보여드리려고 조금 찍어 봤습니다. 됐어?